굉장히 이렇게 많은 인파가 몰려가지고 지금 북새통을 이루고 있습니다. 광장시장에 지금 뭐 상인들, 손님들보다 지지자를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지금 인산인해를
난리가 났네요.
눈물이 다 나네.
이제 저는 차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대구로 내려가도록
그러니까 눈물이 나. 더 많이 왔어야 되네.
글쎄,
할 테니까요. 우리 저 시청하고 계신 동지 여러분, 공식 채널로 이동하셔서
뒤로 가니까 조금 좀 터져나는 거야.
앞에만
앞에만 바글바글이었더니.
공식 채널로 이동하셔서 시청하시면 계시겠습니다. 공식 채널은 이제 안에 입장 가능하니까요. 공식 채널로 옮기셔 가셔가지고 대표님 계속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식 채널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차 있는 곳으로 가서 대구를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하고 계신 동지 여러분, 계속
아, 예.
동대구역에서 내리라 그러대?
시청하실 분들은 좀 방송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동대. 나는
김제시 통화를 해봤지.
동대구.
왜 그래, 왜 그래 또?
알아요. 왜 가서 그래? 아유, 진짜. 아니, 인간 같잖아. 그래, 밟아야지. 왜 밟어?
출마 선언하셔서
물건이나 팔아주고 진짜 싸우면 안 돼.
가자, 이 팀 하고 가자.
가만히
포장 저 만두 걸려보라.
가자 가자, 일단 먹자. 누나.
몇 년 만에 왔네요, 광장시장에. 왜 이렇게 코로나, 우리공화당.
거기서 많이들 오셨어요? 예.
아우, 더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같이 가다가 내가 찾아보니까 멀리 가서 찾아보시면
어디서 만나? 소라탑에서 만나기로 하면 되지. 안녕하세요. 소라탑에서 만나자. 그럼 전화해가지고.
같이 왔는데.
그러니까 거기서 만나자고.
예.
계좌이체로 해.
왜 혼자 다니세요?
어?
왜 혼자 다니세요?
슈퍼장고 나가.
저 안에 가야 돼.
안 되면 집에 가야지.
아, 그래서 막걸리가 막 부르는데.
그래, 그 막걸리
복순아, 이리 와.
그래, 맞아. 그러던데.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내가 옛날에
49,000원에 아동복. 귀여워요.
분이 이제 베스트를 추가한 걸로 덕대일 베스트를 좀.
만나네. 예.
어머, 태극기 달고 다니시네. 태극기 달고 다니셔서 광고 안 찍었어요.
야, 가자. 여기 가줄 필요도 없어. 이 많은 사람 중에 코로나 안 걸린 사람 있다고 상관없어.
<laughs>
너 코로나 안 걸렸어. <laughs> 왜 그런 소리를 해?
이 안에야, 이 안에.
맨날 그런 얘기 셋이서
저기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야베스 방송이십니다. <laughs>
300은 주로 수의를 만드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죠. 요즘도 수의를 만드는 그런 제품 이걸 많이 이용되고.
같이 가요.
어디 있냐고. 아유, 아니, 이거 어디 갔냐고 잊어먹었다. 어허이.
뭐 좀 잡수셔야지.
언니 어디 식당에 계셔? 카메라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렇게.
왜 안 몰랐으면 사야지.
그러니까. 밥 안 먹었지 대모스?
아침밥 먹었어.
어? 여기서 빈대떡 맛있어.
그래요.
어?
나중에 하나 주세요.
어디까지 가져가지?
못 가세요. 앞에 계세요. 지금 어디 가지도 못하고.
저요? 아, 저는 수건 없어도 돼요. 네. 머리를 빠방이 해갖고 뭐 땀날 것도 없어요. 저 없어도 돼요. 여기 한 여성분 사주세요. 하나. 3개 5,000원이에요. 3개 5,000원. 하나만 골라봐요. 아, 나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이게 예쁘잖아요?
이게 세련됐지.
아, 어쨌든 녹색 계열로 가져가려고.
촌스러워, 빨간. <laughs> 이거 사주시는 거요?
3개 5,000원이라니까 한 개 드린다고 그러시는
아이고, 감사해라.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돌고 돌고.
글쎄 말이에요.
내가 이거 하나씩 사드릴게.
대표님 여기 어디 계신가 보다.
예?
여기 몰려들 여기 어디 계신가 봐.
이쁜 거.
왜 우리를 하나.
이쁜 거 하나. 이쁜 거 두 개.
왜 나까지 사준다고?
세 개.
감사합니다.
일로 와봐요.
바꿀 거야, 이걸로. 이걸로 바꿀 거야.
야.
아니 웬일 왜 그래?
이게 뭐 하라는 거야?
사주시는 거죠?
요거 하나 제가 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손수건 사면 이별한.
요거 손수건 아니.
내가 돈 드릴게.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얼마?
둘, 셋. <laughs> 세련됐다.
색깔 나는 이거 어때?
두 개 더요.
맞아? 안 맞아? 골라? 아니야.
두 개 더?
저는
아, 잘 쓴대요.
우리 최고위님이
자,
아니 무슨
사셨는데
됐어. 됐어, 여기 하나.
예? 저 수건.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사요.
아니, 필요 없어요.
네.
다른 분 좋으신데.
줄 때 받는 거야.
좋으시니까, 예, 다른 분 주세요. 저는 주세요, 그럼.
됐어, 됐어.
저요, 그럼.
바꿔요, 바꿔, 골라.
뭐야?
바꾸면 돼.
아, 나는
내가 드릴까? 안 가지신 분.
그래요?
어?
자, 유튜브 선생님들은 너무 가까이서 찍으시면 안 되시고.
염려하지 마세요. 나한텐 그런 잔소리 안 맥혀요.
길 좀 열어주세요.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길 좀 열어주세요.
아니요,
길 좀 열어주세요.
맞춰야 돼.
공지를 안 해.
비가 올라가는
자, 지나갈게요.
어느 분이 형이세요?
여기서 하시면 안 되시고 지금 사람들이 지나가서 먹답니다. 네, 여기서 해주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몰려있지 마시고 빨리빨리 빠져주세요. 지나가서 바쁩니다. 지금 열어주세요.
아, 여기 앞으로 가세요.
이런 걸 치워야지, 사람 다니는 거보다. 아이고, 어쩌나 배고파서. <laughs>
선생님 근접 촬영하지 마세요. 뚝 떨어지세요.
자, 유튜브 앞으로 가주세요. 빌려서 안 돼요. 빨리.
시장 상인분들한테
대표님 어디 계셔?
여기 저쪽에.
여기 오셔요?
먼저 가라고 그래가지고.
수고 많으셔.
예.
식사 못 하셨지?
집에서 늦게 먹고 나왔어요. <laughs> 몰라, 데이모스나 지금 내가 빈대떡이나 사줄까 그러는데.
누구?
데이모스 멀리서 왔으니까. 데이모스.
어떤 분인데?
젊은 사람 있어요. 든든해요.
아니, 나는 일찍 와가지고 여기서 이분이 그 전에 많이 나오셨어. 그런데 안 나오잖아. 그래서 오늘 모시고 나왔어. 식사 대접하느라고.
TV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허준 선생님 감사합니다.
데이모스는 대구, 제주도 있다 대구로 갔거든. 그래도 오래간만에 봐가지고.
아주 종로가 빨개지더니 차가 많어. 엄청 많은 거야. 저때 서명되는데 여기서 아주 나 어떤 새끼들이 물을 나이 처먹은 놈이 아씨 저 미친년들 뭐하고 있지? 나 전단지 돌리는
아우, 어저께 나 동산에서 그랬다니까.
동산에서 그러셨어요?
그럼.
아유 아우 말도 못해. 그래가지고 전랑 아저씨 욕하지 말라고 하라고 그 앞에 커피숍 하나 있어.
어?
여기 입구 들어오는데 그 병신 같은 게 막 거기 앞에서 전단지 돌리지 말라고 치라고 오시라. 오셔.
권동재? 김신민아 전화 안 받아. 이신재 단장입니다. 나 그분 전화번호 몰라. 나도 몰라. 아 근데 왜 이게 자꾸 안 되지?
뭘 많이 사셨을까?
맥주 사세요. 우리 당원 가입했어요.
여기 대표님 모실 때
네, 우리 당원했어요. 대추 사세요, 대추. 우리 당원집에 많이 사세요. 당원 가입했어요, 당원 가입했어요. 네, 많이 팔아주시라고. 우리 당원 가입했어요.
당원 가입했다고?
당원 가입했대요.
누구세요? 예, 구독했어요.
지금까지 나온
여기 먹자골목입니다. 아우, 나는 허리가 아파서 가야겠다. 조금 보고. 아. 김용님, 어서 오십시오. 저는 분위기만 이렇게 찍는 겁니다. 대표님 저쪽엔 사람이 워낙 많이 모였어가지고요.
네.
한참 기도해갖고 시간이 많이 걸려.
14,000원, 17,000원, 4,000원.
대표님 저기 오셔. 나 대표님 뵀어.
응.
예. 아유, 항상 고생 많고 수고 많으셔.
아유, 고생은요.
예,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나 이 종로에 여기 아주 빨갱이들 많은 것 같아.
응. 어, 어.
내가 아주 저번 날, 예, 서명대 하는데,
음. 어디든지 그래, 어디든지 지방은 평택은 더하고.
예. 아니, 강원도 해병대 그 외지에 사시는 사람 내가 잘 알거든.
어, 음, 음.
그러는데 엊그저께 토요일 날 어떤 남자가 등을 그냥 막 때리고 가더래.
아,
그래가지고 아우 아파서 혼났다고 전화가 왔더라고.
음.
여기가 메인이라 여기 이제.
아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빨갱이 나라가 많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빨갱이 인간들이 너무 많아.
어, 맞아요.
예.
아직도 멀었어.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돼야 되는데,
그런, 그러니까 지금 아주 지금 신경 바짝 쓰고 지금
정신을 못 차려. 응. 예. 예.
피곤한 줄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지금 찬스니까 열심히 뛰는 건데.
그러니까요. 예. 아, 이제 대선 이제 했으니까, 응?
그렇지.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야.
응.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제 시작이야.
어, 어, 어,
이제부터 뒤집어 놔야 돼, 이제서부터. 응. 진짜 정말. 아유. 아주 내가 저때 서명대 와서 한 2시간 도와주다가 아주 내가 깜짝 놀랬다니까.
음.
아니, 우리 대한민국이 세상에
어저께도 도봉산에서 얼마나 심했는지 몰라요.
도봉산에서, 어저께 도봉산에서 하셨어?
도봉산에서.
응. 아유, 참.
어, 허리야.
아. 안 가, 안 가? 갈게.
예, 예, 예.
갈게. 수고하세요.
왕구다 왕구. 하이엔드 왕구 왕구.
사셨어요?
어?
뭐 좀 사셨어?
안 샀어. 지금
식사는 내가 못 사, 진짜 힘드셔서.
잘 나오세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죠? 힘드셔서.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냥.
어머. 아, 아유, 어떡해. 아니, 여기 어디 시원한 저기 뭐, 뭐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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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식혜 같은 거. 아니, 아니. 너무 더우셔가지고.
아니, 걱정하지 말고. 저기는 어떻게 됐어? 아우, 음악 하던 사람.
이렇게 힘들어 하시네. 바다 오라버니?
아니, 바다는 갖고, 아까,
떡군 오라버니? 떡군, 못.
별, 통 연락 없고, 전화도 안 받고, 그때 뭐, 바쁜 사람이니까.
응. 그러니까, 그랬다며.
에휴, 그래도 이렇게,
아니, 일정 언니 연락되면 다 되지 않아요?
몰라. 바쁘니까를 뭐, 별로 연락도 없다.
아니.
아이고. 저쪽 전화를 해.
아, 고생하셔서.
에. 아유, 누가 세 명이 들어왔는데, 지금. 최목년은 잘 도착했어요. 여기서 마감할게요. 저는 허리 아파서 일찍 들어갈랍니다. 감사합니다. 만날 사람 좀 만나봐야 될 텐데, 그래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우시네.